안녕하십니까. happy700 평창 군정방송입니다. 1년 중 어린이가 가장 행복한 달을 꼽으라면 가정의 달 5월을 생각하실 텐데요. 들뜬 분위기 탓인지 5월에 어린이 교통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한다는 통계가 나왔다고 합니다. 스쿨존 서행과 어린이를 배려하는 안전운전으로 행복한 5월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군민 모두가 행복한 행정을 펼치는 평창군에서 전해드리는 happy700 평창 군정방송입니다. 관내 택시 운임 요율을 조정하기 위한 평창군 소비자 정책심의회가 지난 13일 평창군청에서 열렸습니다. 관내 택시 운임 요율을 조정하기 위한 평창군 소비자정책심의회가 지난 13일 평창군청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심의회에서는 군내 택시 운임 요율을 현행 기본 운임을 2km까지 3,100원에서 2,800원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또한 기본 운임 이후의 운임은 165m당 160원에서 152m당 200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 밖에 시간 운임은 시간당 15km 이하에서 40초당 200원, 할증 운임 체계는 현행대로 유지됐습니다. 평창군의 사회복지 발전을 위한 민관 워크숍이 지난 13일 열렸습니다. 평창군의 사회복지 발전을 위한 민관 워크숍이 지난 13일 열렸습니다. 워크숍에는 관내 복지 업무 종사자와 사회복지 공무원 등 120여 명이 참석해 평창의 복지 발전을 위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나라는 베네수엘라에서는 오케스트라가 큰 효과를 거두죠.
또한 평창군의 사회복지 정책의 실천 방안과 함께 사회복지기관의 제한사항 등에 대한 논의도 이루어졌습니다.
아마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이 종종 있으신 걸 보니까
평창군 관계자는 민과 관이 유기적으로 교류하는 이번 워크숍을 통해 지역 특성에 맞는 맞춤 복지 사업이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하는 걸 보고 아마 많은 감동을 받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평창군에서 국내외 소외아동을 돕기 위한 사랑의 점심 나누기 캠페인이 열렸습니다. 평창군에서 국내외 소외아동을 돕기 위한 사랑의 점심 나누기 캠페인이 열렸습니다. 지난 15일 평창군청 광장에서 열린 캠페인에는 평창군 기관단체와 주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모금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이날 모여진 성금은 강원도민의 이름으로 도내 소외가정 아이들을 돕고 아프리카 탄자니아 아이들에게 희망학교와 식수펌프 등을 지원하는 데 쓰이게 됩니다. 사랑의 점심 나누기 캠페인은 매년 강원도 18개 시군을 순회하며 펼쳐지는 사랑 나눔 운동입니다.
평창고등학교가 지난 15일 진로의 날을 맞아 다양한 분야의 강사를 초청해 직업체험 특별 강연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특강에는 평창군청의 환경과 사회복지, 토목과 지적 분야 등 전문직 공무원들이 재능기부 형식으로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이어진 5교시에는 자신의 꿈을 위해 도전하라는 주제의 평창군수 특강도 진행됐습니다. 스승의 날이자 진로의 날을 맞아 평창고등학교 학생들이 진로의 방향과 직업 선택을 위한 소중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난 15일 평창읍 후평들에서 벼무논 전파 직파재배 시연회가 열렸습니다. 그동안 평창군은 벼재배 지역의 대부분이 해발 250m 이상 지역에 위치해 있어 벼 직파재배 대신 기계 이양 재배로 쌀을 생산해 왔습니다. 그러나 농촌의 고령화와 기온 상승 등의 재배 여건과 환경 변화로 직파 재배가 가능해지면서 벼 직파 재배의 확대를 위한 시연회를 마련했습니다. 한편 지난해 평창군이 실시한 시범사업 결과 벼 직파 재배는 기계 이양 재배에 비해 10알을 기준으로 노동시간은 3시간, 생산비는 4만 원이 절감되는 효과를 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요즘 농촌 지역에서는 부족한 노동력의 빈자리를 농기계들이 대신하고 있는데요. 평창군 농업기술센터에서는 농가 부채의 원인 중 하나로 꼽히는 고가의 농기계를 저렴한 가격에 임대해주고 있어 농업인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강민지 리포터가 취재했습니다.
대관령면에서 감자 농사를 짓는 농업인이 평창군 농업기술센터를 방문했습니다. 며칠 전 전화로 예약한 농기계를 대여하기 위해서입니다. 대여에 필요한 신청서 작성을 마치고 계약 체결과 임대료 납부가 끝나면 간단한 사용 교육을 받은 후 농기계를 출고받게 됩니다. 여기에 소요된 시간은 10분 안팎. 영농철을 맞아 편하고 빠른 농기계 임대 서비스가 농업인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농기계 트랙터보다도 부속 부품 기계들이 굉장히 이게 고가들입니다. 또 많은 것들이 필요하고, 근데 이제 농기술센터에서 이렇게 많은 비싼 장비를 사서 이렇게 임대를 해줌으로써 농민들은 굉장히 경제적으로 좋을 뿐만 아니라 원활히 잘 쓸 수가 있어서 많이 이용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농기계들은 사용일수가 적지만 값이 비싸고 고장이 잦아 개별 농가에서 관리하기에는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평창군에서 다양한 농기계를 구입해 저렴한 가격으로 대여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농기계 구입이 어려운 농가들에게 농기계를 임대해 줌으로써 농촌의 일손 부족을 해소하고 또 농산물 생산비 절감을 하기 위해서 농기계 임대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임대 사업을 위해 확보된 농기계는 밭을 갈아주는 기계에서부터 파종, 그리고 수확에 필요한 장비까지 총 60여 종 400여 대. 확보된 농기계는 모두 농업인들의 수요조사와 시연회를 거쳐 마련된 것들입니다.
특히 지난해에는 대량의 조사료를 손쉽게 생산하기 위한 자주식 조사료 수확기 2대를 추가로 마련했습니다. 평창군의 농업인구가 5,500여 농가임을 감안할 때 절반에 가까운 농가에서 지난해 임대농기계 서비스를 이용한 겁니다.
2012년 한 해 동안 우리가 임대사업을 운영하면서 그 여러 가지 정황을 보면 약 2,200명의 농가가 임대농기계를 활용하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분석해 본 결과 약 25억의 농산물 생산비 절감 효과가 난 걸로 이렇게 저희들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농업인의 편의를 위한 기동정비 수리 서비스와 대형 농기계 배달 서비스가 큰 몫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최대 3일간의 임대기간이 끝나면 매번 기계를 점검하지만 사용 중 발생하는 고장에 대해서도 긴급 출동 출장 정비 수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평창군의 적극적인 농기계 임대 사업이 영농철 일손이 부족한 농촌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happy700 강민지입니다.
평창은 수온이 낮고 물이 맑아 송어를 양식하는 데 적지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이제는 전국 곳곳에서 송어 양식장을 운영하고 있지만 평창 송어의 맛은 다른 곳에서는 따라올 수 없다고 합니다. 이번 주 동네방네 대한민국 송어의 고향인 평창읍 상리마을에 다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상리장 김천수입니다. 평창읍에서 최고 위에 있다 하여 상리라고 마을 이름을 지었다 합니다. 지금 현재는 약 한 55세대가 살고 있고 인구는 약 150여 명이 살고 있습니다.
평창읍의 가장 위쪽에 위치한 평창읍 상리. 상리는 천혜의 자연을 활용한 다양한 먹거리와 볼거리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짜는 데는 여죠. 짜는 거.
가장 먼저 찾은 곳은 차가운 지하수를 이용해서 만드는 평창 두부공장입니다.
평창의 두부공장, 평창 두부로서 전통이 한 40년 정도 됐고 우리 평창뿐만 아니라 두부 맛이 좋아서 영월군과 주천면, 평창군 일원에 전체 다 나갑니다.
두부공장은 상리 주민의 일자리 창출과 다양한 마을 행사에 두부를 제공하는 등 마을의 모든 일에 함께하고 있다고 합니다. 상리에는 야생화를 식재해 놓은 야생화 단지가 있었는데요.
이곳은 상리에 위치해 있는 야생화 단지로서 학생들의 생태 학습장으로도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제비꽃과 병꽃, 둥글레 등 많은 야생화들이 가득한 숲길은 생태학습장은 물론 산책로로도 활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야생화 단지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남산 산림욕장 수변 순환데크입니다. 남산과 평창강변의 사이를 걷다 보면 시 한 편이 저절로 나올 것 같은 풍류를 즐길 수 있는데요.
제가 있는 이곳은 남산 수변 순환 테크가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 오시면 남녀 노소 누구나 즐겁게 산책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효성문학 백리길 중 평창 강변 따라 걷기 길이기도 합니다. 경관이 아름답지만 통행이 어려웠던 이곳에 지난해 데크가 설치되었다고 하는데요. 덕분에 금강송과 평창강의 한 폭의 동양화를 연상시키는 풍경을 좀 더 쉽고 편하게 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시간 요 시간 하거든요.
평창 강변을 걷다 보니 슬슬 배가 고파지는데요.
나온 지 3분.
상리에는 평창의 대표 먹거리 중 하나인 평창 송어를 맛볼 수 있는 양식장이 있습니다. 이 양식장은 국내에서 최초로 송어 양식을 시작한 곳인데요. 당시 강원도에서는 풍부한 물자원을 활용하기 위해 정책적으로 송어 양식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1965년 무지개 송어 종란을 미국에서 처음으로 도입해 전국 각지로 송어를 퍼뜨렸다고 하니 이곳이 대한민국 송어의 발상지라고 할 수 있겠죠. 이곳이 최초의 송어 양식장으로 선정된 데에는 여러 자연 조건들이 맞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곳이 평창이 정말로 자랑할 수 있는 송어를 기를 수 있는 물이 생성되는 곳입니다. 이 평창 지역은 용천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지하 수맥을 통해서 물이 흐르다가 저희들 판단컨대는 이곳에서 그게 막혔나 봐요. 그래서 이곳에서 이제 지하를 흐르던 그 물들이 분출되는 곳. 그래서 이제 한문으로는 용천수고 한글로는 이제 샘물이죠.
평균 7도에서 15도를 유지하는 용천수의 수온 덕분에 팔딱팔딱 힘차게 뛰어오르는 송어 양식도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또 용천수의 양도 많아 13,000여 평방미터에 달하는 대규모 양식에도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한 마리의
차고 깨끗한 일급수에서 서식하는 송어는 불포화 지방산과 단백질이 다량 함유된 건강식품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붉은 빛을 띤 송어일수록 비타민 B12가 더 많이 함유돼 있어 빈혈 예방과 세포 활성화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번 주에는 사계절 안전 먹거리로 각광받고 있는 평창 송어 맛보러 상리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평창 송어 맛보러
놀러오세요.
평창군이 건강한 음식 문화 정착을 위해 지난 13일부터 사흘간 외식문화 개선 및 나트륨 섭취 줄이기 결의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결의대회에서는 나트륨 줄이기 운동과 함께 남은 음식 제로 운동의 일환으로 먹지 않은 반찬은 반려하는 캠페인이 전개됐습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문화마을로 지정된 평창군 봉평면이 창조적 문화도시 봉평을 선포했습니다. 선포식에 참석한 봉평 주민들은 문화 인프라 확충을 통한 문화올림픽 구현을 위한 다양한 문화보존 사업에 힘을 모을 것을 결의했습니다. 평창군이 이달 말까지 불법 옥외 광고물에 대한 자진신고 기간을 운영합니다. 광고물 설치 시 허가를 받지 않았거나 허가기간 3년이 지난 경우 불법으로 간주돼 이행강제금이 부담됩니다. 평창군 관계자는 기간 내 자진신고한 옥외 광고물을 적법 광고물로 양성화할 계획이라며 군민들의 적극적인 동참을 당부했습니다. 제154회 찾아가는 happy700 평창 아카데미가 5월 22일 용평면 금송회관에서 미르 풍수지리연구소 조광 소장을 모시고 풍수지리로 본터라는 주제로 열립니다. 군민 여러분의 많은 참석을 바랍니다. 올해로 2회째를 맞는 별천지 마을 산나물 축제가 오는 23일부터 나흘간 평창읍 지동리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산나물 채취 체험과 산나물 차 만들기 등의 체험 행사와 평창 아라리 축하 공연 행사가 진행되는 이번 축제에 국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happy700 평창군정방송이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